안녕하세요. 저는 75기 2조 회계 프로젝트 발표를 맡은 박승현입니다. 저희 이번 회계 프로젝트 발표에서 목차입니다. 일단 1단계로 프로젝트 개발, 그리고 다음으로 프로젝트 구조, 프로젝트 설명, 프로젝트 시연 순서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개발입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Agile 방법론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개발을 진행하였고, Agile 방법론이란 앞을 예측하지 않고 주기적으로 검토를 통해서 요구사항을 계속 더하면서 프로젝트를 수정해 나가는 개발 프로세스 모델 방식입니다. 저희 저는 이런 Agile 방법론을 통해서 개발을 진행함으로써 고객들의 요구사항을 신속하게 반영하고 주기적인 회의를 통해서 프로그램 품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다음은 Agile 방법론 중에서도 스크럼 방식이라는 게 있는데, 스크럼 방식은 스프린트라고 하는 2주간의 업무 세션이 구성되어서 그 안에는 또 다시 daily scrum meeting, 스프린트 진행, 그리고 sprint review meeting, 스프린트 회고 미팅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매 스프린트마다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개발할지, 또 문제점을 빠르게 파악해서 빨리 해결하고, 그 다음에 고객들의 요구사항을 신속하게 반영함으로써 또 프로젝트 품질을 향상시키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Jira 소프트, 이 스프린트를 이제 기록하는 툴이 있는데, 아틀라시안에서 제공하는 Jira 소프트웨어랑, 그리고 Confluence라는 툴입니다. 이 화면은 지금 Jira 소프트, 아, 잠시만요. 이 화면은 Jira 소프트웨어의 타임라인에 대한 화면입니다. 이렇게 스프린트를 짜서 계획을 함으로써 계획을 짜서 언제쯤 완료하겠다, 완료했는지 안 했는지 이렇게 팀원들 간에 공유를 하면서 진행 사항을 공유하고, 그 다음에 그 진행 사항에 맞게 commit을 했는지 안 했는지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 그 Bitbucket에 자기 작업 내용이 뭐 commit이 몇 개 있는지, 뭐 pull request를 했는지 안 했는지 체크도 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Confluence는 앞서 말했던 그 sprint 계획 회의를 그 기록을 남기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sprint 계획 회의를 이렇게 짜고 뭐 진행 회의, 그다음에 그 끝났을 때 sprint review를 남기고 그다음에 회고 이렇게 남기게 됩니다. 그리고 매일마다 daily scrum을 작성하여서 뭐 그 어제 한 일은 뭔지, 뭐 어제 뭐 오늘 할 일은 뭔지, 뭐 문제점은 뭐였는지 이렇게 매일마다 아침에 모여서 해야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구조는 그 앞단은 React JS를 썼고 뒷단은 Java Spring Boot와 그 JPA를 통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하였습니다. Java Spring Boot를 사용할 때는 Mapstruct를 통해서 entity와 DTO 간의 매핑을 하였고 Redis를 이용해서 용량이 큰 데이터는 캐시화해서 조회 속도를 올렸습니다. 소스 공유는 Bitbucket을 통해서 소스 공유를 하였습니다. 앞서 말한 그 Mapstruct라는 것은 저희가 JPA를 만약에 사용하게 되면은 entity라는 객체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게 단순히 DTO랑 다르게 그 객체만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 데이터베이스와 관련되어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근데 DTO는 단순히 그 영어 그 약어처럼 transfer 약어처럼 그냥 단순히 그 객체를 전달하는데 목적을 두고 있어서 이것을 따로 분리하고 분리해 놓는데 분리해 놨으면 그거를 다시 연결시켜주는 단계가 필요한데 그거를 따로 소스를 짜지 않고 자동적으로 그 인터페이스만 구성해주면은 그 구현 단계를 자동으로 해주는 그런 라이브러리입니다.
Redis는 Key value 구조의 그 비정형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하기 위한 오픈소스 기반의 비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인데 같은 요청을 여러 번 들어오는 경우에 매번 데이터베이스를 거치는 게 아니고 한 번 읽어온 데이터를 임의의 공간에 저장해가지고 다음에 읽을 때는 빠르게 결과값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DB 부하를 줄이고 서비스의 속도도 늘어지지 않게 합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위에 get 요청을 보내는데 처음에 보냈을 때는 1700 milliseconds로 한 1.7초 정도 걸렸는데 이 데이터 넘어온 데이터를 Redis에 비관계형 형식으로 이렇게 저장한 다음에 다시 호출하게 되면은 데이터베이스를 거치지 않고 바로 이게 호출 신호가 성공 뜨면서 28 milliseconds가 걸립니다. 엄청 빨리 되죠. 그 화면에 보이는 그 검은색이 그 윈도우에서 CLI에서 보여주는 화면인데 이게 왼쪽이랑 다르게 저희가 그 비관계형이라는 게 저희가 엑셀처럼 보여지지 않는다 뭐 그 말입니다. 표 형식으로 보여지지 않고 저렇게 보여진다는 뜻입니다. 다음으로는 프로젝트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저희 일단 회계는 최종적으로 회사의 재무 상태를 나타내기 위해 작성하게 되는데요. 첫 단계로는 돈이 오고 가는 거래 식별을 하여서 전표 처리를 하고 계정 과목과 그 두 번째 단계로는 계정 과목과 차변 대변을 구별하여 분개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면 거의 기본적인 데이터베이스는 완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자료들을 모아서 결산을 어떻게 정리하느냐에 따라서 최종적으로 뭐 재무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등등 여러 가지 사람들이 보기 좋게 표를 만드는 작업이 회계 작업이라고 할 수 있고 이 회계 정보는 회사의 그 연간 재무 활동을 나타내게 됩니다. 저희 프로젝트 일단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일단 먼저 실행 먼저 시켜놨고요. 일단 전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Redis를 여기다 걸어놨는데 전표 조회를 하게 되면 처음에는 이렇게 느리다가도 다시 조회하면 이렇게 빠르게 오죠. 아까 그 0. 24ms만큼 걸리게 되는 그 방금 속도 차이 잠깐 보였는데 여기다가 걸어놨습니다. Redis를. 그래서 전표를 이렇게 전체 기간 조회하고 뭐 미결된 거, 반려된 거, 승인된 거, 뭐 승인 취소된 거, 뭐 승인 요청된 거, 뭐 <clears throat> 종류별로 조회할 수 있고, 이 클릭하게 되면은 아마 밑에 분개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품 매입에 그 차변이 얼마고 대변이 얼마고 이렇게 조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승인 요청을 하면은 이쪽에서 조회해가지고 네, 여기 요청 들어온 거를 클릭을 해서 뭐 확인을 하고 전표 승인을 누르게 되면 기본적인 차변 대변이 구별된 기초 데이터베이스가 저장이 됐다고 보면 되고, 이런 분계 왼쪽에 분계장, 이 월계표, 총계정 원장, 현금 출납 이런 것들은 다 거기에서 이제 파생되는 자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간이 좀 걸리는데, 네, 이렇게 조회가 되고요. 그다음에 조회가 됩니다. 일 월계표 같은 경우에는 의미가 한 달 동안에 발생한 전표의 각 차변 대변을 현금이랑 그 현금 외의 것들을 대체라는 항목으로 해가지고 표현해서 좀 더 그 현금 위주의 그런 표현 방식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그 전표에서 그 표현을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이렇게 이름이 나뉘게 됩니다. 총계 원장이라 하면은 저희가 분계장에서 분개한 것을 계정 과목별로 이렇게 세로로 나눠서 이렇게 한 건데 보여드리도록. 여기서 계정 과목별로, 그래서 계정 과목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렇게 계정 과목별로 보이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뭐 합계 잔액 시산표인데 이거는 뭐 간단하게 procedure랑 같이 잠깐 간단하게 설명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거의 이 합계 잔액 시산표가 그 재무상태표를 나타나기 직전에 그 마지막 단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procedure는 보시면 이 procedure는 저희 데이터베이스의 p early statement라는 procedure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조건으로는 뭐 회계 기간이랑 그리고 계정 과목 코드가 이렇게 있고 뭐 이 procedure가 돌아가게 되면은 그 결과값이랑 그 뭐 성공했는지 안 했는지 그 에러 메시지를 뜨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하나의 procedure가 또 거기 안에 다른 procedure 여러 개를 돌리게 됩니다. 이 여러 개가 지금 이름 앞에 temp가 있는데 이것은 그 진짜 데이터베이스가 진짜로 그 사용하는 early statement라는 테이블에 넣기 전에 임시로 거쳐가는 테이블에 넣는 과정을 말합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그 다음에 rollback early statement라고 만약에 그런 결산을 실패했을 때 그 기존에 있던 데이터를 다시 불러올 수 있는 그 rollback이라는 또 테이블을 따로 만들어서 그리고 temp, 그 rollback, 그리고 실제 사용하는 아무것도 앞에 이름이 없는 그냥 early statement라는 이름만 있는 그런 테이블 세 종류를 이용해서 저희가 결산에 실패했을 때 다시 rollback을 하고 아니 성공하였더라도 잠시 임시 그 공간을 거쳐가서 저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procedure를 돌아가게 되면은 temp early statement라는 데에 저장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기존에 있던 rollback 데이터는 지우고 기존에 있던 본 데이터, 앞에 아무것도 없는 본 데이터를 다시 rollback 데이터에다가 담고 그 다음에 기존에 있던 early state 본 데이터를 지우고 여기 temp 위에서 이 procedure에 의해 결과가 나온 이 temp early statement를 다시 본 데이터 안으로 집어넣음으로써 이 rollback 그리고 임시 거쳐가는 과정 그리고 본 데이터 이 세 가지를 써서 나중에 결산을 성공하고 실패했을 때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짰습니다. 나머지 과정은 다 똑같습니다. procedure 돌리고 rollback을 짜고 임시 과정 거치고 다시 본 계정에 넣는 이런 procedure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잠시. 네. 이상으로 뭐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